바가바드 기타 50페이지 25연과 26연이 있는데 이 26연이 이게 굉장히 어려운 내용이에요. 자, 내가 다시 읽어볼게요. 자, 어떠한 일이 있어도 현명한 사람은 행위에 집착된 무지한 사람들의 이해 또는 이해력을 결코 방해해서는 안 된다. 이건 뭐지? 왜 방해를 하지 말라는 거지? 그걸 방해라는 표현을 왜 썼지? 현명한 사람은 무지한 사람들을 가르치고 인도를 해야 되는데 그걸 그냥 그대로 놔두라는 거야. 방해하지 말라는 거야. 그럼 뭐 해야 되느냐? 그 대신에 스스로 양심적으로 활동을 함으로써 그 현명한 사람은 억지로 그 사람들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그런 것보다는 스스로 양심적으로 활동함으로써 무지한 사람들이 모든 의무감 있는 행위를 하기를 깨닫도록 고무시켜야 된다. 이해가 돼요?
행동 보이라.
그렇지. 그래서 여기에 대한 설명이 사실은 그 뒤에 이 요가난다가 안 해놨어. 그래서 내가 원전도 막 보고 이래 해놨는데, 그래서 이거 뭐지? 그래서 이게 이제 이 내용을 내가 확인을 하려고 되게 이렇게 막 찾아보고 했는데 영어로 되는데도 내가 못 찾겠더라고. 그래서 이제 우리 정현 씨가 준 바가바드 기타 해석한 책이 있는데 거기 보면은 라히리 마하사야의 해석이 별도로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는 뭐냐, 라히리 마하사야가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석해놨냐면은 그런 무지한 사람들은 그런 영적인 사람들이 그런 어떤 이야기를 해도 이해를 못한다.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를 아예 못하고 자기 생각도 안 바꾸기 때문에 왜 이 말귀를 못 알아듣지 막 흥분해서 이야기하는 거야. 절대 알아들을 수가 없어. 왜? 그 수준이 낮기 때문에. 수준이 낮은 사람한테 수준 높은 이야기를 열심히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이해를 하고 하느냐? 절대 안 해요. 이 부분에서 예수님도 그래요. 진주 목걸이를 돼지 목에 걸지 말라는 게 이게 그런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그런 어떤 그 보석을 못 알아보기 때문에 그냥 돼지 목걸이, 진주 목걸이 하면 어떻게 되겠어? 그 돼지우리에 다니면서 그냥, 그죠? 짓밟고 그냥 온 엉망이 되겠지. 그런데 뭐냐, 진리가 그렇게 된다. 그렇게 되면은 그 사람은 오히려 죄를 짓게 하는 거야. 알아듣지도 못하고 힘만 들고 그렇게 해서 그 사람이 변하지 않는다. 그렇잖아요. 아무리 우리 주위에 친한 사람이나 가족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도 절대 못 알아들어요. 왜 못 알아들을까 싶지만 그렇게 해서 안 바뀌는 거예요. 그 라히리 마하사야는 수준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한다고 되지 않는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모범을 보이는 거라. 모범을 보여요. 그러니까 조금 이따 이제 국선도 할 거지만은 그 청산선사님이 와가지고 처음에 이제 67년도에 내려와가지고 막 다니면서 처음에는 설명을 많이 해. 그죠? 그런 쓸데없는 거 닦지 말고 이걸 해라. 물론 도움을 뭐 일부 준 사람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사람들이 안 들으려 하거든. 뭐 미친놈 아이가 그냥 택도 아닌 이야기를 하지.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사람들이 혹하게 시범을 보는 거야. 그 사실 청산선사님도 청운도인한테 혹하게 된 것도 돌 깨는 거 보고 혹했거든. 그죠? 그 딱 지나가다 야 일로 와봐 이래가지고 돌 탁 깨니까 애가 국민학교 초등 6학년이 신기하거든. 그러니까 와 이러니까 니 돌 깨는 거 배우려고 하니까 예 이러니까 그럼 따라와요. 딱 잡아요. <laughs> 그죠? 똑같아. 청산사님 나와가지고 돌 깨고, 그죠? 물속에서도 이거 하면은 좋아요. 물속에서도 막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고. 그 사람들이 이제 가장 효과적인 거예요. 불이죠, 불. 불에 타지 않는 시범을 거기에서 사람들이 엄청나게 이렇게 많이 몰려든 거예요. 특히 동대문 운동장에서 그런 그걸 할 때, 시범을 보일 때 마지막은 소위 불에 타지 않는 시범을 보여요. 후지티비에 남아있는 영상도 그런 거라. 거기에서 처음에 뭐 송판에 못 박고 돌 깨고 다 하잖아요. 그죠? 마지막 피날레 시범이 그거라. 불 붙여놓고 그 안에 딱 있는 거예요. 그게 거의 뭐 시범의 거의 끝판왕이에요. 그 사람들이 와 저거 대단하구나. 뭐냐? 이거 국선도 하면 됩니다. 와 배우겠다 누나 나오는 거예요. 그런 거예요. 그래서 말보다는 이런 시범을 보여야 된다.
그래서 여기 내가 육조단경을 들어온 게 여기 이제 고우 스님이 쓰신 육조단경 해설인데, 그래서 내가 이제 고우 스님 이분이 참 대단하신 것 같아. 강의를 보면은 굉장히 솔직해요. 수행자가 수행의 척도는 잘난 척하는 이야기 말만 화려하게 막 다 아는 것처럼 하는 게 거기에서 실력이 드러난 게 아니고 자기가 얼마나 자기를 솔직하게 표현하느냐 거기에서 드러나. 그게 고스님이 고스님이라고 하나 대단하시더라고. 엄청나게 솔직하시더라고. 와, 그래서 저게 대단한 분이다 저분이. 그래서 내가 이 책을 샀어요. 특히 이제 육조단경에 대해서 이분이 해설하시는 게 있는데, 물론 이분이 해설하시는 육조단경이 다 맞는 건 아니지만은, 이 불교가 사실은 이 육조단경이, 육조 혜능대사가 굉장히 불교, 현재 우리나라의 불교의 중요한 분이에요. 이 간화선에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그 전통의 그게 어디서부터 출발하냐면 육조에서 출발해요. 그래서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제 해석과 논란의 소지들이 많은데, 그래서 내가 육조단경에 나오는 것들도 내 책에 또 거기에 내가 나름대로 해석을 해놨는데, 그 5조까지 내려온 거에서 6조로 가는 거는 달라요. 5조에서 왔던 게. 그 6조는 뭐냐? 6조 혜능대사는 5조 홍인대사한테 배우는데 어떻게 뭘 가요? 단박에 깨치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 뭐 돈오돈수라고도 하는 이런 표현들인데, 그러니까 단박에 깨치는 것 때문에 간화선이 이제 화두선이 들어오게 된 거라. 근데 거기에서 이제 그 앞전의 이야기, 앞전에 어떤 전통적인 수행, 뭐 예를 들면은 법륜을 굴린다 할지, 쿤달리니에 각성된다 할지, 이런 것들의 그 방편적인 수행이 싹 사라지는 거예요. 오로지 이제 간화선, 화두선만 남는 거예요. 그때가 출발점이 어디냐? 육조라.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할 이야기 참 많은데, 이 부분이 또 중요하고, 워낙에 우리나라의 불교가 어떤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그런데 어쨌든 이걸 내가 왜 들고 왔냐면은 이 모범을 보이게 하는 어떤 이런 것들도 불교에서 분명히 이야기가 나온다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이게 고우스님 강설 6조 단계 보면 74페이지 보면은, 자, 이 상황이 뭐냐면은 5조 홍인대사가 6조 혜능대사에게 법을 전해줘요. 근데 이 법을 전해주는 건 너무 유명하죠, 그죠? 이 6조 혜능스님은 문자를 전혀 몰랐던 분이라. 그런데 지나가다가 응무소주 이생이심 그 말을 듣고 거기에 다 끌려가지고 5조 홍인 스님에게 오게 돼요. 그래서 이제 5조 홍인 스님한테 딱 오니까 그러잖아요. 니는 뭐 오랑캐인데 뭐 오랑캐가 이런 법을 배워왔느냐 이러니까 불법에 오랑캐가 뭔 그 구별이 있습니까? 다 위반하는 거예요. 딱 첫 마디에 5조 홍인 스님이 아, 이놈 봐라. 아, 이미 이놈이 깨쳤구나. 이걸 딱 알게 됩니다. 그래서 와가지고 경전 공부를 안 시키고 방앗간에서 그냥 방아를 짓게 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자기가 법을 전해주려고 이제 다 게송을 짓게 해. 그때 뭐 신수 스님 뭐 이런 분들이 당연히 법을 이어받을 거라고 알았는데 그 수준에 이르지 못했는 거라. 그래 이제 6조 혜능 스님한테 전해주는데 몰래 전해줘요. 왜냐하면은 그게 워낙 그 스님들이 무리가 6조 그 신수 스님 쪽으로 다 가 있었기 때문에 이게 이제 방앗간에 이제 무섭냐한테 이거 줬다 하면은 그 무섭으면 죽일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밤에 삼경에 아무도 없을 때 싹 불러. 그래가지고 전해줘요. 뭐 가사장삼 이런 거 주면서. 그렇게 주면서 니는 빨리 떠나라. 이렇게. 가가지고 3년 동안 니는 지도 가만히 있어라. 막 그걸 알고 나중에 막 따라가서 죽이려고 따라가죠. 그죠? 뭐 그런 건데. 자, 그때에 이제 이게 오조 스님이 밤 삼경에 혜능을 불러 조사당 안으로 불러서 금강경을 설했다는 거지. 혜능이 한 번 듣고 바로 말끝에 바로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밤에 법을 전해받으니 사람들이 알지 못했다. 왜 밤에 주니까. 그래서 오조 스님이 이제 마지막에 이제 육조 스님한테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은, 자, 단박에 깨치는 법과 가사를 육조 혜능 스님에게 전해주면서 말하기를, 자, 이제 네가 육조 조사가 되었으니 이 가사로 신표를 삼는다. 그래요. 그렇게 하면서, 자, 대대로 받들어 전함에 이때까지 내려온 게 법은 마음에서 마음으로 전해왔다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마땅히 스스로 깨닫게 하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혜능아, 옛부터 법을 전할 때 목숨은 신락과 같으니 이곳에 머물면 사람들이 널 해칠 것이다. 그러니 속히 떠나라. 이렇게 하는데 중요한 건 뭐냐? 스스로 깨닫게 하라. 5조 홍인스님이 6조 혜능스님한테도 분명히 이야기 왜 이렇게 이야기를 했느냐? 열심히 말로서 이야기한다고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마음이 스스로 동해서 그거를 마음을 움직이게 하려면은 결국 뭐냐? 모범을 보여야지. 아무리 말로서 야 이게 물질 그 색이 공이고 공이 색이야. 물질에 집착하지 마. 네가 돈에 집착하면 안 돼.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그 사람이 이해를 못 한다는 거예요. 그죠? 그렇게 전하지 말고 스스로 깨닫게 해야 돼. 그러면 스스로 어떻게 깨닫게 해야 되냐? 스승이 모범을 보이는 걸로 해라. 그죠? 그렇게 해야 그걸 보는 사람들이 마음이 움직인다는 거라. 그래서 뭐냐? 결국 아까 우리가 처음에 이야기했듯이 그러므로 항상 집착 없이 선한 물질적 행위와 영적인 행위를 양심적으로 행해라. 집착 없이 모든 행위를 행하는 사람은 가장 높은 것을 얻기 때문이다. 그걸 보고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신의 스펙트럼이 완전히 진동 없는 상태와 진동 있는 상태에서도 동시에 존재하기 때문에 내가 신과의 합의를, 완전한 합의를 하기 위해서는 그렇게 해야 되는 거야. 내가 일상에서 그 신의 의식으로서 완전히 진동 없는 상태와 진동이 있는 상태를 내가 동시에 집착 없이 무욕의 마음으로 그렇게 일상을 생활을 했을 때 그 사람이 최고 높은 경지에 이르렀다. 자나카 왕처럼.